N 로고가 저렇게 빛나는 거 보이십니까? 현대, N 이런 로고들이 상당히 많아 보이는데 이런 공간 아마 처음 보실 겁니다. 여기가 어디냐면요, 경기도 의왕시에 있는 N아카이브라고 합니다. 벌써 그렇게 됐나 싶은데 N 브랜드가 벌써 10년이 됐다고 해요. 그 10년을 맞이해서 이 N 모델만을 위한 전시 공간을 이렇게 쭈루룩 만들어 놓은 건데, 일반인 관람객분들 실제로 오셔서 보실 수 있는 건 한 9월 달쯤부터, 지금 7월이니까 한 두 달 뒤쯤부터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볼만한 차량들이 많거든요. 이게 어떻게 보면 N 브랜드의 최초라고 볼 수가 있죠. N 비전 그란투리스모. 게임 그란투리스모의 고성능 N 모델이 나오고 나서 양산형 모델인 i30N 나오고 벨로스터 N, 아반떼 N, 코나 N, 아이오닉5N 이런 식으로 해서 쭈룩 나왔죠. 그 사이에 되게 많은 롤링 리미티드도 나왔고요. 그 다음에 가슴을 두근대게 하는 컨셉트 카들도 많이 나왔습니다. N비전 74가 그런 대표적인 모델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RN22e도 있네요. 아이오닉 6N의 테스트 뮬인데 아이오닉 6N의 실질적인 모습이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고, 그리고 이것보다 조금 더 거슬러 올라가면 여기 있네. 여기 껍데기만 벨로스터고 실질적으로 안에 있는 건 다 전기 powertrain인 거죠. 이런 모델도 있었다. 2018년도에 있었던 i20 WRC. N 브랜드에 대한 애정이 있으신 분이라고 하면 아마 오셔서 좀 볼만한 부분들이 되게 많다고 생각돼요. 공간도 되게 큰 차고 내지는 정비소 약간 그런 느낌으로 해서 그 살짝의 날것의 느낌도 있거든요. 그래서 되게 N이라는 브랜드랑 잘 맞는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러면은 이 공간을 왜 왔느냐? 오픈하기도 두 달 전에 먼저 왜 왔느냐 하면요, 제 맞은편에는 아이오닉 6가 있습니다. 올해 서울 모빌리티 쇼에서 처음으로 부분 변경 모델들 대중들한테 공개한 거잖아요. 그리고 그 옆에 보면은 아이오닉 6 N라인이 있고요. 아이오닉 6 N라인까지 보여드렸으면은 제가 대충 왜 여기에 왔는지, 왜 이 N 아카이브라는 공간에 왔는지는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바로 이 녀석 때문이죠. 야, 이거 기다리신 분들 많았을 것 같은데 아이오닉 6N이 드디어 베일을 벗고 실물을 공개를 했습니다. 공식 출시까지는 시간이 좀 걸릴 거라고 해요. 올해 4분기 출시 예정이라고 하는데 그 전에 사전에 공개를 하는 거죠. 엠바고가 걸려있긴 한데 이거 최초로 globally하게 공개하는 거는 굿우드 페스티벌 통해서 공개가 될 거거든요. 아마 그때쯤 해서 영상이 나가거나 그것보다 조금 늦게 나갈 건데 그 전에 아이오닉 6N을 미리 만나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아이오닉 6N, 저기 또 아이오닉 6 일반 모델도 있으니까 같이 비교해 보면서 어떤 모습들이 다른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자동차 컨텐츠로 밥 벌어먹고 살아야 되는 채널 카바바이 권혁재 PD고요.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시죠.
자, 그러면 한번 외관부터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오닉 6 부분 변경 모델, 서울 모빌리티 쇼 영상이라든가 아니면 실제로 가신 분들 많이 접해 보셨을 건데요. 그 차량을 베이스로 만든 모델입니다. 그래서 얇은 DRL 이렇게 쭉 있는 모습 보이고요. 범퍼 같은 경우에는 아이오닉 5N에서도 좀 봤었던 모양이죠. N자 형태로 나와 있는 저 범퍼의 형상, 그 다음에 범퍼 아래쪽으로 오렌지색이 쭉 둘러져 있죠. 이것이 측면부 쪽, 후면부 쪽 해서 차량을 이렇게 한 바퀴 두른 형태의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램프 같은 경우에는 이 DRL 아래쪽에 요쪽에 숨겨져 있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그 옆에 N로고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전기차기 때문에 공기가 통하는 흡입구 자체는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되게 많아 보이게 만들어졌지만 디자인적으로 좀 스포티한 모습을 내기 위함으로 보이고, 다 막혀있는 구간이죠. 옆에 살짝 휠 하우스 쪽으로 와류를 흘려 보내줄 수 있는 공간 정도가 있고, 양 사이드 쪽은 막혀있다. 이 아래쪽으로만 공기가 통하는데 이것도 플랩을 통해서 열었다 닫았다 하면서 공기의 효율을 최적화해서 주행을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외장 색상도 그냥 이렇게 보시면은 여러분들 N 차량에서 자주 보실 수 있는 N 퍼포먼스 블루 컬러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그거랑 살짝 다릅니다. 이게 보일지 안 보일지 모르겠는데 살짝 측면에서 이렇게 봐볼까요? 혹시 도장면이 반짝반짝 하는 거 보이시나요? 네, 펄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퍼포먼스 블루 펄 컬러, 이게 아이오닉 6N에 또 처음 들어갔다고 해요. 조명을 빡 하고 때렸는데 되게 밝게 좀 반짝반짝 블링 블링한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차량 하단부에 검은색 부분하고 조금 더 대비되는 느낌도 있고, 퍼포먼스 블루 컬러의 다른 N 차량하고 비교해 봤을 때도 그것보다는 조금 더 밝은 느낌도 있어요. 퍼포먼스 블루 컬러 펄 안 들어간 거 있잖아요. 그거는 이 차량에는 적용되진 않을 거라고 합니다. 사이드 미러 역시 검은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휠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블랙으로 되어 있는데요. 전기차인데 되게 공격적인 형상으로 되어 있죠. 우리 내연기관 스포츠카에서 많이 볼 수 있었던 5스포크 형태의 휠로 되어 있는데 중간은 좀 비어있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보면은 림 자체가 되게 넓죠. 아무래도 전기차다 보니까 그런 효율성 자체를 생각을 안 할 수는 없었던 것 같아요. 벤츠도 AMG 쪽 보면은 림을 되게 두껍게 처리하면서 공기의 흐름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신경 쓰는 경우가 많죠. 아무래도 공기의 흐름을 생각하면서도 조금 더 스포티한 형태로 바꾼 휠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휠 사이즈는 20인치인데요. 이게 단조 휠이라고 해요. 그래서 무게가 가볍다고 하거든요. 전륜 27535에 20이고요. 후륜 쪽도 동일하네요. 27535에 20. 그리고 펜더 부분을 보면요, 상당히 좀 부풀어 올라와 있습니다. 이게 영상에 잘 담길지는 모르겠는데 펜더 부분 쪽이 약간 바깥쪽으로 튀어나와 있는 것들을 보실 수가 있죠. 노멀 모델 아이오닉 6 옆에서 찍은 거랑 좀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어떤가요? 확실히 좀 펜더 부분이 부풀어 올라 있는 게 보이시나요? DRL 라인 같은 경우에도 전반적으로 블랙으로 처리가 되어 있고, 그래서 밝은 컬러를 선택했을 때 이 대비가 되게 잘 맞을 것 같아요. 잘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후면부는 윙이 인상이 상당히 강하죠. 부분 변경 이전의 아이오닉 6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마치 덕트처럼 슥 올라와 있는 윙이 있었습니다. 실질적으로 그게 윙의 역할을 했는지 아니면 그냥 보조 제동등을 크게 이쁘게 디자인하려고 만든 건지 모르겠지만 디자인 호불호가 있으면서 그게 없어졌단 말이에요. 근데 아이오닉 6N에서는 되게 본격적인 형상의 윙으로 자리가 잡혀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날개가 위쪽으로 나 있고 윙 부분이 아래쪽으로 깔려 있는, 이게 실제로 downforce를 만드는 데 있어서 상당히 영향력이 크다 그러더라고요. 윙만 봤을 때도 일단은 오, 이 차량 진짜 좀 달리는 차량이구나 라는 느낌이 되게 물씬 들죠. 하단 부분의 블랙이 위쪽으로 슬 올라오거든요. 고성능 차량들, 달리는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사이드 캐릭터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이게 위쪽으로 쭉 올라오는 라인의 형태로 되어 있단 말이에요. 뒤에 휠 하우스를 지나면서 되게 자연스럽게 뒷범퍼 parting 라인과 맞닿아 있는데, 거기에서도 전면부 범퍼에서 봤었던 N의 형상이 한 번 더 들어가고요. 뒤에 휠 하우스 쪽에서 발생하는 와류를 빼내줄 것 같지만 막혀져 있습니다. 이 부분 막혀져 있고 검게 되어 있는 부분과 맞춰서 이 부분도 사실 엄청나게 큰 윙이 달려 있거든요. 근데 그 윙 아랫부분은 전부 다 검은색으로 마감을 한 것을 볼 수가 있죠. 리어 램프 있고 여기 점점점점 이번에 부분 변경되면서 바뀐 요소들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이오닉 6도 검은색 레터링으로 들어가 있고요. 디퓨저의 핀이 위쪽까지 쭉 올라온 듯한 디자인도 되어 있잖아요. 실제로 디퓨저가 달려 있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바닥 아래 같은 경우에는 전기차기 때문에 비교적 좀 평평하게 되어 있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죠. 이런 것도 재미있네요. 이 보조제동등 있는 위치인데 보조제동등 아래쪽에 받치는 라인 쪽을 붉은색으로 칠했습니다. 유리창의 이쪽 부분은 다 검은색이잖아요, 일반적으로. 그래서 이 검은색하고 붉은색하고 좀 대비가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트렁크를 잠깐 열어보면은 오, N인데도 일단 전동식 트렁크는 들어가 있습니다. 왠지 달려있을 것 같더라. 뒷시트 뒤쪽으로 해서 차체 강성을 확보해 줄 수 있는 바가 달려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죠. 아반떼 N 같은 경우에도 저런 식으로 바가 달려 있으면서 강성을 좀 확보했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뭐 이런 거는 뭐 사실 중요하진 않은데 그래도 있다 정도 보여드리려고 보여드린 거고, N도 트렁크에서 이렇게 폴딩을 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하면은 가운데 바가 지나가고 있죠. 굳이 뭐 N에 그렇게 중요한가 싶지만 그래도 한번 시작했으니 프렁크도 있는지 좀 보여드릴게요. 프렁크는 없고 아이오닉 5N하고 동일한 구조네요. 이렇게 위에 덮개가 있는데 그러면은 이 아래쪽으로 아마 스피커 같은 게 달려있지 않을까요? 여쭤봤는데요. 외장 스피커 위치는 동일하다고 합니다. 저 커버 아래쯤에 어딘가에 외장 스피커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남양연구소에서 막 주행했던 그 기자님들 몇 분 계시잖아요. 그분들 말씀에 의하면은 이번에 사운드가 아이오닉 5N보다 훨씬 더 다양해지고 좋아졌다 이런 말씀들 많이 하시던데 효과음을 낼 수 있는 스피커가 저 아래쪽에 담겨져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외장 다 보여드렸으니까 인테리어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아이오닉 5N 같은 경우에는 요 가운데 무슨 아일랜드였는데 <laughs> 나이가 들으니까 자꾸 단어가 기억이 안 나. 가운데 센터 콘솔 박스 있는 게 앞뒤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했었는데 아이오닉 5N에서는 포기를 하고 일체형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왜냐하면은 서킷 주행 같은 것을 할 때 허벅지라든가 그런 것을 딱 받쳐줄 수 있는 공간이 필요했었던 거죠. 그런데 아이오닉 6N은 아이오닉 5N에 비해서 막 그렇게까지 극적인 변화가 있는 것 같아 보이진 않아요. 일단 시트는 버킷으로 해서 여기 가운데 조명 나오는 거 N 버킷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런 데는 알칸타라 소재 가운데 들어가 있고요. 이 부분은 가죽 소재, 그다음에 purple stitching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죠. 안전벨트도 이쪽 끝에 퍼블로 되어 있는 stitching 들어가 있어요. 되게 이쁘네요. 이것도 이 부분에 체커키 들어가 있는 거, 이것도 되게 귀엽네요. 버킷 시트다 보니까 전동식 시트는 아니에요. 수동식으로 조절을 해야 됩니다. 딱 제 시트 포지션에 어느 정도 맞춘 것 같고요. 아이오닉 5N에서도 이런 비슷한 형태의 스티어링 휠을 썼죠. 그래서 N 그린 부스트 버튼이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고, 드라이브 모드는 여기서 조절 가능하고 N 버튼 두 개 달려져 있네요. 3시, 9시 방향은 역시나 타공되어 있는 스티어링 휠입니다. 딱히 D컷이 들어갔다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리고 센터 디스플레이라든가 센터 콘솔 있는 부분 디자인도 달라진 부분은 없어 보여요. 이쪽 부분은 굳이 디자인을 바꿀 필요가 없었던 게 무릎을 이렇게 덧대는 것도 편하죠. 그냥 일반 승용차인 아이오닉 6 기준일 때에는 공간성을 좀 넓혀야 되잖아요. 그래서 살짝 패널이 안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서킷 주행을 한다든가 좀 격렬한 주행을 했을 때 왼쪽 허벅지 무릎을 지지해 주기에는 살짝 애매해요. 좀 멀긴 합니다. 버킷 시트 같은 경우에는 제가 등치가 좀 큰 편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큰 덩치도, 비대한 덩치도 딱 잡아주기에 전혀 부족하지 않다. 알칸타라 소재임에도 불구하고 통풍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뭐 우스갯소리로 그런 게 있잖아요. 예, 엔진이 없더라도 통풍 시트는 없으면 안 된다. 국내에서 상당히 통풍 시트가 중요하고 요즘 날씨 보면은 중요해요. 에어 벤트 가운데 클립 있는 부분, 여기가 퍼포먼스 블루 컬러로 마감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이런 데는 좀 다크한 알루미늄 느낌이 나는 마감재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플라스틱이에요. N 모델인데 나름 보스 스피커도 얹어주고 있고요. 가속 페달 꾹 밟고 브레이크 페달 밟았을 때 시트 포지션이나 이런 것들은 뭐 크게 나쁘진 않아 보입니다. 다만 이 버킷 시트를 적용했음에도 불구하고 전기차다 보니까 시트 포지션이 조금 높게 느껴진 건 있는데 어쩔 수 없죠. 전기차의 좀 한계적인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그래도 시트의 높이 자체는 상당히 낮게 만들었거든요. 차량의 바닥이 여기 있는데 힙 포지션 자체는 여기잖아요. 그러니까 한 뼘도 안 되는 높이에다가 힙 포지션을 만들어 놓은 거니까 시트 포지션 그대로 한번 2열로 가서 앉아 보겠습니다. 시트 포지션 같은 경우에는 살짝 좀 낮은 건 있죠. 이건 아이오닉 6N이 원래 그랬습니다. 시트 포지션 아까 전에 제일 낮췄잖아요. 그러니까 시트 밑으로 발이 아예 안 들어갑니다. 시트 포지션을 상당히 낮게 했다라는 건 여기서 딱 느껴집니다. 주먹이 하나, 둘, 셋, 세 개 이상은 들어가거든요. 지금 3개 반, 한 4개? 많으면 4개까지 들어갈 만한 그런 공간이에요. 그래서 무릎 공간은 괜찮다. 전기차다 보니까 평평한 바닥 구조잖아요. 여기에 센터 터널이 따로 있거나 그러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발은 상당히 넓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다. 100W로 충전할 수 있는 충전 단자 마련되어 있고요. 뒷좌석은 열선 시트 정도 마련되어 있네요. 센터 콘솔 내려보면은 컵홀더 마련되어 있고, 액션 캠? 달리는 차고 서킷 주행을 하는 차량이고, 선수 생활하시면서 유튜브 콘텐츠 만드신 분들 상당히 많잖아요. 뭐 뽀구미님도 그렇고, 신사용님도 그렇고, 모트라인의 윤성로 대표님 같은 경우에도 그런 식으로 많이 하시는데, 액션 캠을 거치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네요. 야, 이거는 레알 신박한데? 외장하고 내장 쪽 위주로 해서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 스펙에 대해서는 좀 말씀을 드려야 되겠죠. 오늘 발표해 주신 내용에 따르면은 전기 모터가 최대 21,000rpm까지 구동이 되고요. 최고 출력은 650마력, 최대 토크는 770Nm, 그러니까 킬로그램 포스미터로 환산하면은 78kg 포스미터가 살짝 넘을 거예요. 제로백이 3.2초에 최고 시속은 257km까지 나온다고 합니다. 모터의 출력 저하 개선이라든가 모터, 감속기, 인버터를 통합한 통합 구동 시스템이라든가 PA 시스템에 있어서 되게 많은 부분을 손봤다 하고, 아이오닉 5N이 되게 신박하다라고 했었던 부분들이 몇 가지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drift optimizer 기능이라든가 아니면은 e-shift, 전기차임에도 불구하고 내연기관 수동차처럼 변속할 수 있는 기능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더 강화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사실 N이 여태까지 다른 브랜드의 전기차와는 가장 차별화되면서도 가장 재밌다라고 평가를 받았던 부분이잖아요. 조금 더 선택과 집중을 하셔가지고 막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 타보신 분들, 위장막 이 상태에서 타보신 분들도 그 기능들이 엄청나게 좋아졌다, 더 좋아졌다 이런 말씀들 많이 하시니까, 아이오닉 5N도 아직 못 타본 입장에서는 상당히 <laughs> 궁금합니다. 어떨지. 아이오닉 6N 모델 최초 공개된 거 현장 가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렸고요. 어떻게 보면 되게 좀 역사적인 모델이라고 볼 수 있는 게 N의 10주년에 나온 모델이기도 하고, 그다음에 사실 아이오닉 5N이 그 기반이 되는 아이오닉 5 자체를 SUV로 분류를 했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N, 달리는 차의 SUV? 이것에 대해서 못마땅하시는 그 분들이 또 계셨어요. 차는 자고로 낮아야 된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전기차 EVN인데 세단이다. 롤 센터도 훨씬 더 낮추고, 그 다음에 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P Zero 게 들어갔다고 해요. 근데 아이오닉 6N만을 위해서 개발된 또 타이어가 들어갔고, 댐퍼 같은 경우에도 롤 제어에 딱 적합하게끔 세팅이 되어 있다고 하고, 이래저래 바뀌었다고 얘긴 하는데 외관만 보고 말씀을 드릴 차는 아니다. 타봐야 된다. <laughs> 타봐야지 알 수 있는 차량이다 라는 말씀 드립니다. 아이오닉 6N에 대한 소식은 일단 여기까지 전해드리고요. 4분기면 아직 좀 멀었잖아요. 그 동안에 뭐 또 새로운 소식 전해지거나 만약에 차량을 탈 수 있는 기회가 생기게 된다면은 타보고 경험해보고 여러분들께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는 자동차 콘텐츠로 밥 벌어먹고 살아야 되는 채널 카밥의 권혁재 PD였습니다. 감사합니다.